안녕하십니까, 이더리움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흐름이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횡보하는 흐름이 나올 때가 매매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긴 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홀더분들께서도 이런 식의 흐름이 만들어질 때 얼마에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고 했을 때는 우리가 또 최대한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목표가까지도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홀더분들한테 지금 이더리움이 왜 이런 식으로 조금 재미없게 흐름이 만드는지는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먼저 거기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유는 항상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코인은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요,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보다 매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뭐냐면 주봉상으로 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 아무래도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앞쪽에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다라는 건 당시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다라는 거네요. 맞아요. 그러면 매수를 많이 하셨으면 이제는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니까 뭘 해요? 매도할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흐름이 약간 횡보하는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얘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이번 조정의 흐름이 나오면서. 그래서 제가 얼마가 중요한지를 오늘 영상에서 가격대를 다 찝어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그냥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잘 보세요. 제가 이더리움 뭐라고 했었는지. 육백이십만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이제 당분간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여기 위에가 지금 한 육백삼십만 원 정도라고 잡을게요. 그래서 위에는 육백삼십만 원, 그리고 아래는 육백만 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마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식의 흐름이 잠깐 만들어질 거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네요. 참고로 해당 영상은요, 제가 시월 십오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정말 보시는 바와 같이 네 시간 봉으로 갔을 때 어때요? 제가 조금만 넓게 펼칠게요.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정말 왔다 갔다 하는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 홀더분들, 오히려 저는 그렇습니다. 이러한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홀더분들이 정말 싸게 물량을 매수할 수 있었다고 하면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죠? 제가 이 방법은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은 우리 홀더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가격대를 찝어드리면 육백이십만 원에서 육백삼십만 원의 구간이 이제 이더리움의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입니다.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되는 가격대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당분간 이더리움은 꼭 기억을 하십시오. 육백만 원의 가격대를 기점으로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일 거예요. 언제까지? 이더리움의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 이더리움은요, 지금 현재 삼 차에 대한 파동이 저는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육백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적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제일 아래가 일 차 파동, 그리고 여기 중간이 이 차 파동, 위에가 삼 차 파동입니다. 그래서 각 파동은 지금 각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상승의 흐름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삼 차의 마지막 파동도 아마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까지 충분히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냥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뭐라고요? 바로 인플레이션 방어용입니다. 화폐의 가치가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 얘네들은 결국은 인플레이션 방어용이에요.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이더리움 계열로 움직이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 지금 움직임 재미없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오면요, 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라고 판단을 하면서 싸게 물량을 잡고 싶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가격도 미리 알려드렸어요. 오백구십일만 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먼저 일 차적으로 지금 지지라인을 잡고 있는 건 대략적으로 오백팔십만 원 정도 열고 있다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고, 만약에 조금 더 추세가 깨진다라고 했을 때는 오백칠십만 원 정도까지만 열어두시면 좋다. 정확하게 알려드렸네요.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와, 정말 오백칠십만 원 정도 구간 정확하게 지키는 거 보이십니까? 저는 그래요, 홀더분들. 어, 조정이 나왔을 때 싸게 물량을 잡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비싸게 팔 수 있고. 그래서 놓치지 마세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먼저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영상 속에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가격대 다 찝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을 해주셨으면 두 글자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이요. 그러면 눌렸을 때 우리 최대한 싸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올랐을 때는 우리가 매도에 대해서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근데요, 만약에 우리 홀더분들 조정이 나올 걸 미리 아셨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가 실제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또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하지 걱정을 하세요. 근데 저는 오히려 구독자분들한테 매도를 하기보다는 차라리 하락에다가 배팅을 하자라고 알려드렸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이더리움을 사실 어 이런 식으로 올랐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사고 이런 식으로 파동을 계속 가져갈 만한 코인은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냥 중장기 관점으로 그냥 냅두면 알아서 올라가 있는 코인이거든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이러한 잔파동의 조정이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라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오히려 저는 수익을 조금씩 더 챙겨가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어 매도에 대한 뭐 타점도 제가 사인은 보내드려요. 근데 하락을 할 때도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는지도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를 하시고 오히려 저점에 왔을 때 또 매수하고, 근데 저는 하락에다가 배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수익금을 가지고 또 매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정말 오히려 아, 이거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라는 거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이니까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어, 한번 설명만 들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뭐 조금 아니다 싶으시면 안 하시면 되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 그래서 당분간의 흐름은 또 약간의 횡보 흐름, 이렇게 파동을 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파동이 나온다 해서 절대 실망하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고 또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라는 것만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습니다.